예나 체리 먹고 있어요? 맛있죠?
체리 맛있어, 예나? 우리 예나, 예나 닮은 체리예요. 아이, 잘한다.
오늘 사백이십팔 일? 조금씩.
<laughs> 맛있어요? 조금씩 조금씩. 음, 음, 잘한다. 음, 다 못 삼켜, 예나야. 조그맣게 잘. 그렇지, 잘랐네. 아유, 잘했네, 예나.
어물어물어물.
오물오물오물.
왜 그러지?
<laughs>
조금씩 먹자, 예나.
응, 잘라. 아유, 잘 자른다. 그래. 어, 오물오물 해봐, 예나야. 오물오물오물 사랑이. 응. 껍데기가 안 잘리는구나. 어, 잘했어. 맛있죠? 음, 껍데기가 있나 보다. 다음에 껍데기 까서 줄게, 나야, 아빠가.
나 의자를 뗐어요. 바닥에 앉아 있어요, 지금. 아빠 바지도 나오네. <laughs>
응?
아빠 바지 안 입었어? <laughs> 아빠 바지가 뒤에 있거든, 예나야.
<laughs>
예나 바지는 어딨지?
그게 바지야, 맞아.
<laughs> 예나 바지 잘 입고 있네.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아이고, 좋아.